가천대 면접은 면접관 3분이 지원자 한 분을 둘러싸는 3대1 일반 면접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마치 심마니 세 분이 산삼 찾듯 여러분의 학교생활기록부라는 보물지도를 들고 질문을 시작하는 셈이죠. 별도의 제시문은 없으니 안심해도 좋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학생부종합전형, 가천바람개비 등의 평가 요소는 딱 세 가지로 진학 의지 및 계열적합성이 40%, 인성이 40%, 그리고 의사소통 역량이 20%로 반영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내신 성적, 즉 학업 성취도는 아예 면접에 반영되지도 않고 면접관님들께 제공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성적표 대신 여러분의 뜨거운 열정을 40%로 채워 보여주셔야 합니다. 질문 유형은 주로 학생부에 기록된 활동의 사실 확인부터 시작해서 그 활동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주도적으로 탐구하고 경험했는지를 파고듭니다. 질문의 깊이가 만만치 않은데요. 예를 들어 신소재공학과 지원자에게는 수소 연료 전지의 원리를 설명해보라거나, 간호학과라면 DNA 화학 구조를 이용한 항생제 기전을 설명해보라는 등 지원 전공과 관련된 활동에 대한 구체적인 지식 확인 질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나옵니다. 이 모든 질문은 여러분이 고등학교 교육과정 내에서 했다고 적힌 활동 내용을 기반으로 출제됩니다. 완벽한 대비를 위한 가장 필수적인 작업은 바로 학교생활기록부 정리입니다. 활동의 동기, 과정, 결과를 육하원칙에 따라 꼼꼼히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인성 영역은 친구들과 협력하거나 배려심, 성실함을 보여준 구체적인 경험 사례를 찾아서 준비해야 합니다. 모르는 질문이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답변하려는 태도 자체가 의사소통 역량에 포함되니 여러분의 진정성 있는 학교생활 경험만이 합격이라는 문을 여는 마법의 열쇠랍니다.